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제 그 한국으로 오려고 하는데 이제 이 시간에는 말이죠. 한국 사람의 아이를 낳은 거죠. 그러니까 한국인 남성과 외국인 여성 배우자 사이에 자녀가 출산이 돼서 그 아이와 함께 결혼 비자를 받아서 이제 한국으로 입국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은가? 그리고 비행기 표는 어떻게 되고 또 뭐 여러 가지 상황은 어떻게 될까? 예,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 이제 이렇게 외국에서 결혼 비자를 받아서 이제 한국을 오려고 하는데 우선 뭘 해야 되겠습니까? 항공권을 먼저 <laughs> 구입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항공권 구입도 돈을 적게 들이면서 하는 방법을 설명드려야 되겠죠. 자, 우선 돈을 많이 들이려면 큰 비행기를 타면 되죠. 큰 비행기는 뭐 예를 들면 뭐 대한항공이나 예, 그 나라 국적의 항공기 이것을 이용하면 예, 뭐 보잉 747 예, 이것을 타고 오면 예, 좋습니다. 가격도 좀 비싸고 다리와 그러니까 좌석과 좌석 사이에 무릎을 편안히 예, 벌릴 수 있고 또 간격도 좋고 예, 통로도 넓습니다. 그것이 뭐 가장 편하게 올 수 있는 건데 가격이 비싸다. 예, 이래가지고 또 좀 싼 걸로 좀 여유가 없어서 좀 싼 걸로 부탁합니다. 이런 분들 있잖아요. 자, 이럴 경우에는 말이죠. 예, 어떻게 하나 하면 저가 비행기를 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저가 비행기도 너무 적은 저가 비행기를 타면 아주 불편하죠. 아기는 울고, 예, 엄마는 힘들고. 이럴 경우에 이제 한국인 배우자인 남편이 가서 같이 함께 자리 두 개를 해서 아이까지 세 명이지만 아이는 안고 타고 올 수 있겠죠. 이럴 경우 굉장히 유리한데 한국인 배우자가 피곤해서 못 들어간다. 그러니까 혼자 한국을 와야 된다. 이렇게 할 때 이제 애로사항이 생깁니다. 그러면 이 아이는 비행기 표를 끊어야 탑니다. 아이도 출생한 날로부터 7일 이후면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올 수가 있습니다. 아기. 예. 그 다음에 이제 아기는 만 24개월, 2년이죠. 만 24개월 될 때까지 쉽게 얘기하면 비행기 표를 깎아준다. 얼만큼 깎아주느냐? 성인 요금의 10%만 내면 된다. 그러니까 10%만 내면 된다는 거죠. 성인 요금의 10%. 그러면 좌석을 하나 얻을 수도 있고 그냥 안고 타고 올 수도 있는데 좌석은 하나 얻으려면 성인 요금의 75%를 내야 됩니다. 성인 요금의 75%를 내야 돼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100만 원이라 그러면 250만 원을 제하고 100만 원, 25만 원을 안 내고 75만 원만 내면 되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이제 아기가 나면 장땡입니다. 잘못했네요. 화토 용어가 나왔네요. 왜 장땡이냐? 예. 아이를 데리고 불편하지 않습니까? 이럴 경우에는 그 탈 수 있는 네, 비행기 라인이 다릅니다. 비행기 라인이 다르다. 그리고 그 좌석을 타는 게 아니라 보딩할 때, 예, 보딩 하잖아요. 비행기로. 그때 탑승 우선이라는 한글로 써 있는 그 줄에 서서 바로 탑승 우선줄로 올 수가 있습니다. 이때 아기의 엄마와 아기가 함께 올 수 있겠죠. 만약에 그 가족이 아기를 포함해서 5명이라면 탑승 우선줄에 서서, 예, 우선적으로 탑승을 도와줍니다. 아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좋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아기가 너무 어리다, 너무 어리다. 이때는 아기 바구니인 배시넷이라는 것을 신청을 해야 되는데 탑승 24시간 전에 신청을 해야 된다. 그러면 아기를 넣을 수 있는 바구니를 하나 준다. 그러니까 아주 편안하게, 예, 아이를 태워가지고 같이 한국으로 이제 올 수 있겠죠. 예, 그러면 좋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될 수 있는 대로 한국에 낮에 도착하는 비행기가 안전하겠죠. 밤에 도착하는 것보다, 예, 아기가 많이 힘들고요. 예, 외국인 배우자도 너무 힘들 테니까 한국에 될 수 있으면 낮에 도착하는 것 비행기를, 예, 하면 좋겠고. 자, 이럴 때 비행기 표는 어디서 사면 더 싸게 구입할까? 비행기 표는 한국에서 구입할 수도 있고, 예, 상대 국가, 배우자의 국가에서도 구입할 수 있는데 한국에서 구입하는 건 비쌉니다. 항공사 비행기 티켓팅 하시는 회사에서 저를 보고 욕을 하시겠지만, 예, 사실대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나라에서 비자가 나온 사증을 보여주면 가격을 디스카운트해서 편도로 끊어서 한국으로 올 수 있습니다. 편도라는 거는 한국에 오기만 하는 비행기 편이죠. 그러니까 한 번만 끊으면 되는 거죠. 돌아가는 비행기 표가 없고 한국에 오기만 하는 비행기표, 편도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 국내선 비행기와 국제선 비행기는 얼마만큼 무료를 하느냐, 무료. 예. 국내선은 24개월 미만의 아기는 비행기에 탑승할 때 무료입니다. 근데 국제선은 10%를 내야 됩니다. 10%. 성인 요금의 10%. 국제선은 10%를 낸다. 국내 비행기는 무료다. 예, 요것이 이제 다르겠죠. 다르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거기까지는 설명이 됐는데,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나라에서 한국으로 온다. 이럴 때 이제 기내식을 신청하는 비행기가 있잖아요. 저가 비행기는 기내식 신청이 안 되는 경우가 거의 답니다. 그러나 조금 고가의 비행기는 기내식이 나옵니다. 이럴 때 아기의 기내식을 신청할 수 있느냐? 그 기내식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아기의 기내식도 24시간 전에 유아식으로 먹을 거냐, 이유식으로 먹을 거냐, 네, 요것을 신청해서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기는 이제 어리니까 서로 너무 어린 사람은 서로 마주보고 앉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 아기는 베네싯이라고 하는, 베시넷이라고 하는, 아기 바구니에 넣어서 담아서 안전하게 앞에다 놓고 잘 돌보면서 오면 되겠고요. 그렇지 않고, 아기가 조금 크면 아기와 엄마가 마주보며 앉아서 하는데 벨트는 아기 엄마만 해야 됩니다. 아기와 같이 묶었다 뒀다가는 비행기가 갑자기 하강하든가 이럴 경우에 크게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요런 자세를 원한다. 예, 자세를 원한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아기가 이제 중간에 뭐 쉬를 하거나, 응아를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럴 경우에는, 큰 비행기들은 대부분 아기 기저귀 가는 칸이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저가 항공엔 그런 게 없죠. 그래서 큰 비행기를 기준으로 본다면 기저귀를 가는 곳이 따로 있다. 거기 가서 갈면 된다. 예, 우리가 그 KTX 이런 거 타면 기저귀 가는 그 방이 따로 있지 않습니까? 비행기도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아기를 데리고 오려면 뭐 아기가 울을 것도 대비해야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기가 비행기를 딱 타자마자 바로 잠들어서 한국까지 올 수 있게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건 어떻게 합니까? 아기를 계속 같이 놀아줘가지고 피곤하게 해서 비행기 타자마자 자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기한테 수면제를 먹이면 어떻게 될까요? 잘못하면 큰일 나는 거죠.
수면제를 먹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미리 같이 잘 놀아줘서 맥이 쭉 빠지게 해서 비행기 타자마자 그냥 골아서 아기가 새근새근 코를 골며 잘 수 있도록 해야 된다. 두 번째로 빨대 물병 준비를 해야 된다. 예, 아기가 빨대로 물을 빨아 먹을 수 있게끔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은요, 가까운 나라 뭐 1시간 거리는 상관없겠지만 보통 뭐 4시간 이상 된다면, 예, 아기가 물도 달라고 칭얼거릴 거고요. 여러 가지, 예, 문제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비행기 탄 사람들이 아기 울음소리 때문에 정말로 되게 재수없다 이러는 분들도 있잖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준비해야 되고, 또 아기가 비행기에 탔을 때 비행기에서 이제 에어컨 바람이 나오잖아요. 굉장히 춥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담요를 이제 미리 주문해서 받아 놔야 되겠죠. 담요를. 뭐 담요는 이제 그 스튜어디스가 지나갈 때 달라 그래도 되고, 또 비행기에 준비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 어느 것이든 담요를 잘 준비해서 이렇게 한다면 뭐 큰 문제는 없이 한국까지 무사히 올 수 있다. 무사히 올 수 있다. 이럴 때 이제 한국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이, 예, 좀 초조하겠죠. 공항에 나가서 기다리는 사람들이요. 근데 사실 그 아기를 데리고 아기 엄마가 혼자 오는 거는 부담이 큽니다. 왜냐하면, 예, 일단 그 가방이 화물용 가방하고, 예, 기내용 가방으로 나눠서 가져오겠죠. 왜냐하면 한국으로 아예 살러 오기 때문에 결혼 이민으로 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방 찾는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공항에 가보면 아시겠지만 가방 찾는 데가 어딘지 모르는 사람 많아요. 번호 순대로 있는데 그 번호가 어디에 있는지도 잘 모르지만 어디 가서 찾는지 설명을 잘 들은 적이 없기 때문에 애로사항이 많아요. 그래서 한국인 남편 되는 사람은 미리 그것을 알려줄 필요가 있어요. 모르고 이 사람은 계속 와서 가방 어디가 찾냐고 발 동동거리고 이러면 큰 문제가 발생될 수 있겠죠. 그럴 때 이 남편이 미리 미리 알려주면 좋고, 정 안 될 경우에는 그 한국에 도착한 비행기 도착하면 핸드폰을 켤 거 아니에요. 빨리 연락을 해서 어디 가서 찾아라. 그리고 내가 앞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안심을 시켜주면서, 예, 아내를 맞이하는 것, 본인의 또 자식도 맞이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저는 그 해외여행을 많이 해보면서 그러한 경우를 많이 겪었죠. 비행기를 탔는데 아기가 계속해서 오는 거예요. 몇 시간 동안 막 가는데, 그럼 잘못하면 숨 넘어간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기 엄마도 어떻게 아기를 봐야 될지 모르는 거고요. 예. 또 스튜어디스들도 아기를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그분들이 뭐 아기 킨 분도 있겠지만 아가씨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어렵고 누구 의사도 없고, 예, 아주 어려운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아기를 데리고 올 경우를 대비해서 일부러 제가 이 방송을 드리는 것은 저희 사무실을 통해서 그 비자를 받으신 분이 아기를 데리고 그 외국인 분 아내가 혼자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왜 안 가냐, 가서 함께 같이 와야지 좀 편하게 오지, 이런 그 쓸데없는 말이지만 이제 전해 드렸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경우는 웬만하면 이제 한국인 남편이 가서 함께 입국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비행기 값은 들죠. 비행기 값은 들지만 그래도 함께 오면 마음의 안정이 되고 또 아이도 칭얼거리면 둘이 이렇게 나눠서 서로 이렇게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좋겠다는 거죠. 뭐 본인이 이제 못 가는 사유가 있을 경우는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고 옆 사람한테 부탁을 해야죠. 좀 아기가 울더라도 좀 <laughs> 잘 봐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런데 약은 사람들은요, 그 비행기에 탄 분들한테 그 아기가 울더라도 좀 미안하지 않게 뭐 초콜릿이라도 하나씩 이렇게 나눠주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비행기를 타고 다니다 보면 그건 뭐 센스 아니겠습니까? 예, 꼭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니지만, 예, 그렇습니다. 먹고 나면 꼼짝없이 걸려서 외국인이고 한국인이고 그냥 귀찮아도, 예, 많이 참고, 예, 비행기가 올 때까지 불만을 발설하지 않더라고요. <laughs> 예, 내지 않더라. 이러한 것을 설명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러한 상황이 많이 없으리라고 생각을 하지만, 뭐 요즘에는 이제 아이를 낳고 오는 경우가 많이 있죠. 예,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또 이제 임신 20주 이상이 돼서 또 비자를 받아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예, 이럴 경우도 얼마나 불편하시겠습니까? 몸이 뭐 배가 엄청나게 불러나오고, 예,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예, 좀 큰 비행기, 큰 비행기, 예, 그 표를 좀 끊어 주시면 얼마나 좋겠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저 무릎이 간신히 단 앞에 좌석하고 다 가지고 꼼짝도 못하는 비행기 타고 배는 부르지요. 사람 미치는 거겠죠. 예, 그래서 이럴 경우를 대비해서 좀 폭넓은 한국인 남편분들의 이해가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